내 거룩한 종들 중에 나머지들은 새로운 단일 세계 종교에 대한 충성서약에 서명할 것이다. 너희가 둘로 나뉘는 것은 바로 그때이다. 진리를 따르는 자들과 거짓 신들에 대한 아첨과 죄를 눈감아주는 법을 용납할 자들로 너희 중에서 많은 이가 나를 더 이상 공경하지 않을 것이다. 만일 너희가 내게 충직하게 남아있지 않고 그리고 거짓말들로 내 양떼를 먹인다면 나에 대해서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자신들이 기만당해 왔음을 깨달을 때 나는 큰 자비심을 보여줄 것이다. 사제들에게 주는 경고. 거짓교회가 너희에게 제시될 때 나는 너희 중에서 그 거짓교회, 짐승의 교회를 따르는 모든 사제들을 베어 쓰러뜨릴 것이다. 이 새 교회를 따라라. 그러면 너희는 너희 영혼들을 짐승에게 팔고 있는 것이다. 내 이름으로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 대신에 너희는 그들에게 영원한 지옥을 넘겨주는 것에 책임이 있을 것이다. 교회의 종들에게 주는 충고. 내가 내 거룩한 종들인 너희에게 알려주어야만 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 두 눈을 지금 내게 고정시켜라. 그리고 빈틈없이 너희를 지켜주시도록 성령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너희는 거짓 예언자를 알아볼 것이다. 그때 너희는 박해 동안에 내 자녀들이 내 지극히 거룩한 성체를 받아 모실 힘이 있도록 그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 집단으로 모일 필요가 있다. 내 사제들은 지극히 거룩한 성사들을 보존하기 시작하여라. 내 모든 사제들이 모든 그리스도교 종파에서 지극히 거룩한 성사들을 보존하기 시작하는 것이 나의 원의이다. 가톨릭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은 성사들을 파기하고 신성 모독하는 것을 목격할 첫 사람들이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인 내게 충직한 자들은 내 교회가 그 속으로 급락하게 될 이 무시무시한 황량함에 대비하여 부지런히 준비할 것이다. 너희는 지금 준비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이 그들의 거룩한 상태에서 성사들을 받을 능력이 있을 것은 너희의 충성을 통해서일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모든 종파들 내부에서 권력의 새 위치들을 계승할 자들은 거짓 예언자에 의해서 인도될 것이며 모든 이는 거짓 예언자의 말들을 입에 담을 것이고 거짓 예언자의 행동들을 모방할 것이다. 성부 하느님, 나는 진리이다. 나는 시작이며 나는 마침이다. 내 자녀들 모두에 대한 내 사랑은 크지만 자기 자신을 내 위로 들어올리려 할 때 내 노여움을 자초하는 그 죄인은 앙화로다.
나는 이단 교서를 통해 내게서 영혼들을 훔치는 오만한 성직자들의 머리를 부수어 버릴 것이다. 그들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을 심각한 오류 속으로 잘못 인도할 자들을 나는 파괴할 것이다. 단 일 초라도 너희는 나의 경고를 잘못 해석해서는 안 되며 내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개입해야 할 때가 닥쳤을 때 내 원수들은 땅에 쓰러져 밟아 으깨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가서 내 위대한 자비에 감사하여라. 내 개입은 세상을 정신 차리도록 도와줄 것이기에 받아들여라. 하느님의 성전은 완전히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신성이 더럽혀질 것이다. 내 거룩한 종들 중에 많은 이가 내게 불충할 것이며 새로운 단일 세계 종교에 합류할 것이고 그들은 그 종교에서 두 팔 벌려 환영받을 것이다. 곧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며 그가 명성을 얻는 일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될 것이다. 일단 적그리스도가 대중 앞에 나타나면 내 아들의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재빨리 바뀔 것이다. 새 규율들이 도입될 것이다. 새로운 관례들, 사제들이 입는 복장들의 변화들, 그리고 많은 새로운 규정들이 강요될 것이다. 이 혐오스러운 것들이 그리스도교 교회들 안에 들어오면 박해가 시작될 것이다. 이 사탄적 예식들에 감히 반대한다면 너희는 이단자, 말썽을 일으키는 자로 간주될 것이다. 만약 많은 추기경, 주교, 사제, 수녀, 그리고 평신도들이 새 규율들을 따르지 않거나 거짓 예언자를 숭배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파문당할 것이다. 이 단계에서 너희는 피신처들을 주의 깊게 찾아야만 한다. 그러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내 아들을 평화 속에서 흠숭할 수 있다. 사제들은 성사들을 계속해서 집전해야만 하며 내 자녀들에게 지극히 거룩한 성체를 제공해야만 한다. 교회는 오락과 행사, 장사의 장소가 될 것이다. 카톨릭 신자들과 그리스도교 교인들이 그들의 교회와 예배 장소들이 오락의 장소들로 바뀌는 것을 볼 때 세계 도처에서 얼마나 비참함을 느낄 것이겠느냐. 내게 경의를 표하지 않으면 안 될 교회들에서 많은 행사들이 열릴 것이며 그것은 내 이름을 모욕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장사를 하며 그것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장소로서 교회들을 곧 이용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올 예정이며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크게 비통해하며 울 것이다. 이 불쌍한 영혼들이 그런 신성 모독들과 싸워야만 할 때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 그들에게 강요된 이단들은 하느님을 모욕하는 많은 관행들과 전례 예식들 중에 영혼들에게 존경심을 거의 보여주지 않을 것임을 의미할 것이다.
그것은 노래하고 웃고 큰 목소리로 떠들고 그리고 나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이야기들을 소리내어 발표할 것이다. 이 모든 비열한 행위들은 내 교회들 안에서 그리고 내 앞에서 저질러질 것이다. 진리는 그토록 아픔을 줄 것이어서 나의 것들인 이 거룩한 종들은 쉬운 길을 택하게 될 것이다. 겁쟁이들인 그들은 나를 위해 자신의 십자가를 집어들기보다는 차라리 신성을 더럽히는 길을 선택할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며 이 분열은 죽음으로부터 내가 영혼들을 구출하도록 도우려는 계획을 단념하지 않을 것이다. 성령의 불의 은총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용감한 영혼들은 나의 가장 거룩한 성사들을 보존하려고 싸울 것이다. 이들은 박해 동안에 내 양떼를 먹일 성직자들이다. 모든 은총이 그 순수한 영혼들에게 수여될 것이며 그들은 새 하늘과 새 땅의 문들로 나의 남은 군대를 인도할 것이다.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들을 받아들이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 그들의 말씀들이 양날을 가진 칼처럼 그들의 영혼들의 마음을 베는 예언자들의 말씀들은 결코 듣기 쉬운 일이 아니다. 예언자들의 경고들은 듣기에는 아픔을 주지만 산출하는 열매들 때문에 달콤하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말씀이 선물로서 주어질 때 그 말씀은 구원을 주기 때문이다. 그 말씀은 너의 생명줄이기에 내 거룩한 말씀을 움켜잡아라. 성직자들의 방향 감각 결핍. 왜 나의 거룩한 종들은 지옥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이냐? 왜 그들은 연옥에 대해서 장밋빛 그림을 그리는 것이냐? 내 자녀들은 전능하신 아버지이신 하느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교회를 통하여 많은 좋은 것들을 교육받아왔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연옥과 지옥의 존재에 관해서는 무관심하게 되어 강조되지 않았다. 내 자녀들은 악마의 존재에 대해서도 또한 잘못 인도되고 있다. 내 거룩한 종들 중에서 많은 이들이 심지어 그자의 존재를 부인한다. 인간이 악마의 힘에 대한 진리를 알거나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신앙을 강화할 수 있다고 믿다니, 오, 그들은 얼마나 어리석은가. 내 거룩한 종들에 의한 이 방향 감각의 결핍은 어느 면에서 기도를 통하여 막을 수 있었던 세상의 악이 이렇게 무성해질 수밖에 없었음을 의미한다. 사탄은 내 거룩한 종들의 눈이 멀었기 때문에 내내 이 지상을 자유로이 떠돌아 다니도록 허락받아왔다. 만일 내 자녀들이 사탄에 의해서 일으켜진 혼란을 적절히 의식하게 된다면 그자의 영향력을 완화시키는 기도는 훨씬 더 강해졌을 것이다.